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일단 첫 번째로 안전성 면에서는 진짜 1순위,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은 그런 인정과 그 다음에 선풍적인 인기 때문에 작년 요맘때쯤에는 진짜 차량이 없어서 못 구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차량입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진짜 제가 봤을 때 1,000만 원 이상 감가가 되면서 정말 메리트 있게 이제는 구매할 수 있는, 정말 부담 없이 안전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바로 볼보. 볼보 하면 제일 떠오르는 뭐 수식어나 아니면은 그 마크가 있죠. 바로 수식어면 안전이고, 마크로 따져보면은 요 안전벨트, SUV 중에서도 인기 제일 많은 XC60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진짜 4, 5천대 그냥 훌쩍했던 차량이에요. 하지만 오늘 제가 3천대로 준비를 했고요. 정말 가성비 좋게 누려볼 수 있습니다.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3,300만 원입니다. 정말 이만한 기회 없고요. 정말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이제 스펙 한번 설명드리면 2017년에 등록한 2018년형 모델입니다. 연식도 상당히 좋고요. 거기에 키로수 10만 2천 킬로 달린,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판금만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 볼보의 XC60 D4 AWD Inscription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높은 트림의 차량인 만큼 풍부한 옵션과 그 다음에 볼보에서 추구하는 그 안전성을 모두 느껴볼 수 있는 SUV 차량을 생각하신다면 이 3천만 원대로 볼보 차량 누려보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고요. 이제 이 차량, 이제 디자인 부분도 빼놓을 수 없죠. 근데 이 차량이 뭐 안전성도 안전성이지만 또 디자인 면에서도 확실히 출시가 됐을 때 정말 인정받았고, 그 다음에 볼보에서 확 바뀐 이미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에요. 그러면서 앞에 보셨을 때 확실히 좀 더 세련되고 정말 미래지향적인 그런 이미지로 바뀌어서 사람들이 또 디자인 면에서도 빼놓지 않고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볼보 하면은 요 바뀐 디자인에서 요 라이트에서 또 요렇게 요 DRL 라이트, 그 다음에 그 터닝 시그널 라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 부분이 정말 세련되게 잘 바뀌었고요. 네, 요런 식으로 DRL 들어왔을 때 정말 멋스러운 모습, 그 다음에 백화현상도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그 다음에 헤드램프 워셔 들어가 있고, 진짜 요 그릴도 더 커졌어요. 좀 더 커지면서 더 부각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볼보 안전벨트도 잘 들어가 있고요. 전방 카메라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전방 카메라, 그 다음에 360도 around view 시스템까지 들어가고요. 그건 실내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올게요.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 휠도 보시면 투톤 휠로 들어가면서 심심하지 않은 그런 멋스러운 휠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지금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진짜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과, 거기에 타이어 컨디션도 지금 반 정도, 50% 정도 남아 있거든요.
요번 연도까지는 충분히 타실 수 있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드미러, 그 다음에 아래쪽에 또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 컬러, 거기에 펄까지 들어가서 확실히 존재감 넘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위에 또 루프 레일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보시면 동일하게 휠기스 전혀 없고요. 거기에 타이어 컨디션 뒤에 반 정도 남아 있거든요. 내년까지는 충분히 탈 수 있는 타이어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뒤로 넘어오면 또 뒤에 볼보의 시그니처가 보여지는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세로 라이트, 테일 램프거든요. 진짜 디자인뿐만 아니라 안전성에서도 겸비해서 만든 디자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볼보, 그 다음에 D4, 그 다음에 XC60 배지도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네, 이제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도 박력 있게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금 테일 램프 불 켜져 있는데 정말 멋스럽지 않나요? 그 다음에 진짜 멀리서도 잘 보일 만한 이런 세로 테일 램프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공간으로 넘어와서 트렁크 공간 보시면 아무래도 SUV답게 정말 널찍한 트렁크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2열 시트는 6대4 폴딩까지 가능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활용도 넘치는 공간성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우, 정말 깔끔하네요. 관리까지 너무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닫힐 때도 이렇게 잘 닫히는 전동 트렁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이쪽도 보시면 일단 휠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외관 컨디션 크게 진짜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모습을 띠고 있는 3천만 원 초반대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SUV, 정말 안전에서는 최고라고 볼 수 있는 이 XC60 차량, 이렇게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풍부한 안전성에 대한 옵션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정말 기분 좋게 만드는 인테리어 컬러 아닌가요? 진짜 블랙에 그 다음에 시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이지 시트가 들어갑니다. 베이지 브라운 시트 느낌이 들어가면서 확실히 화사한 느낌을 실내에서 물씬 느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뭔가 스웨덴에서 만든 차량답게 뭔가 독일 차량이랑 살짝 다른 그런 디자인 이미지를 좀 띄고 있는데, 첫 번째로 스타트 버튼부터가 조금 남달라요. 네, 요거 시동 걸 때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좀 조거식으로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요거를 브레이크를 밟고 돌리면은 시동이 걸립니다. 아, 엔진 컨디션 너무 좋네요. 진짜 정숙하고요. 디젤 차량인지 모를 정도로 정숙하고 잔진동이 실내로 개입되는 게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량 옵션으로 보여드릴 건데, 일반 편의 옵션도 있지만 진짜 안전 옵션까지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일단 편의 옵션으로 간단히 설명드리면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면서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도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갈게요. 위로 올라가면 또 어마무시한 파노라마 선루프가 저희를 또 반겨주고 있습니다. 이게 또 정말 기분 좋게 만드는 인테리어거든요. 인테리어 옵션 중에 한 개인데 지금 잡소리 하나 없이 잘 열리고, 그 다음에 개방감 역시 너무 뛰어나고, 그 다음에 2단으로, 1단, 2단으로 이렇게 열리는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이것도 정말 기분 좋게 만드는 옵션이고요. 요즘에 정말 인기인 bezel-less 룸미러인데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고요. 당연히 ECM 룸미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 또 블랙박스 지금 앞뒤 2채널 들어가 있고, 핸들로 넘어오시면 핸들도 정말 깔끔한 모습, 그 다음에 진짜 손뜻한 흔적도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뭐 여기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거든요. 네, 요렇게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들 컨트롤할 수 있는 기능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반자율주행 기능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앞차의 간격 조절 정말 깔끔하게 표시를 해놓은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디스플레이 창 안에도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갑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고, 그 다음에 후진을 놓게 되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당연히 가이드라인 핸들과 연동되고요. 여기서 또 360도 보기 하면은 이렇게 360도 around view까지 볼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화질도 좋고 주차하실 때도 아주 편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안전에 관련된 기능들이 정말 많거든요. 뭐 레인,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충돌 방지, 앞차의 간격 조절, 뭐 그런 기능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뿐만 아니라 열선 시트 3단, 그 다음에 핸들 열선까지 3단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기능까지 완벽하게 다 들어가 있고, 공조기도 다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은 이런 인테리어도 진짜 멋스럽지 않나요? 진짜 되게 고급스러운 그 가구를 보는 듯한 그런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드라이빙 모드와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정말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또 패밀리 SUV답게 뒷자리 안 넘어가 볼 수 없죠. 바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딱 봤을 때 또 이 화사한 이 인테리어 컬러 진짜 너무 매력적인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또 관리까지 잘 돼 있어요. 지금 뭐 운대 찢은 데 없이, 그 다음에 이염된 부분 없이 관리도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보시면은 당연히 열선 시트 3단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에서도 이렇게 지금 공조기를 틀어야 되는데 공조기 안 틀어서 그렇지만 뒷자리에도 공조기 기능 독립식으로 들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뭐 그 다음에 공간성으로 보시면은 전혀 부족하지 않은 뒷자리 공간까지 마련돼 있거든요. 그래서 패밀리 SUV로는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3천만원 초반대로 누릴 수 있는 XC60 차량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인테리어 공간 다 살펴봤고요. 이제 정말 정숙한 엔진 소리 들으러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총편에 써서 엔진룸 열었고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확실히 정숙합니다. 정숙하고 그 다음에 지금 잡소리 하나 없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는 엔진룸 이렇게 전체를 살펴봤는데, 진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가 더 정숙합니다. 확실히 안전성, 정숙성 이런 부분에서 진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 진짜 3천만 원 초반대로 누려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이 차량에 대한 스펙 가격 설명드리면 2017년에 등록한 2018년형 모델입니다. 진짜 연식도 너무 좋고 거기에 키로수 10만 2천 킬로라는 준수한 키로수와 거기에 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의 볼보의 XC60 D4 AWD Inscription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에서 오늘 3,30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정말 작년 대비 1,000만 원 이상 떨어진 가격으로 정말 메리트 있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하고요. 잊지 마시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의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